어, 나는 삼 학년 일, 삼 반 일 번 강희찬이고, 이제 앞으로 나는 밖 세상에 나가서 좋은 영향력을 끼치는 래퍼가 되고, 어, 나중에 꼭 다 잘 돼서 각자의 분야에서 꿈을 이뤄서 만났으면 좋겠다, 얘들아. 파이팅! 예, let's go 디디씨!
어, 고등학교 삼 년 중에서 제일 기억에 남는 건 아무래도 입학했을 때가 제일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 지금은 너무 익숙하지만 딱 입학했을 때, 아, 이제 내가 진짜 고등학생이 됐구나라는 걸 처음 실감한 때여서 그때가 제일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
이렇게 졸업하게 되면서 여러 가지 추억들이 생각이 나는데, 어, 물론 우리들 같이 혼났던 적도 있지만은 너희들과 함께여서 그 모든 것들이 다 즐겁게 기억된 것 같아. 비록 졸업하게 되면서 우리가 멀어지게 될지라도 나는 평생 너희들을 기억할 테니까 너희들도 나중에 나를 만나면은 삼 학년 반장이자 친구였던 나를 기억해줘.
잊지 못할 추억 만들어준 친구들에게 너무 감사하고 선생님에게도 감사하고 어, 더 넓은 세상에서 보자.
일단은 어, 삼 학년 동안 많은 친구들 만나서 좋았고 앞으로도 잘 지내봤으면 좋겠어.
안녕 모두와 이 삼 학년 뭐 일 반, 이 반, 삼 반, 사 반 애들 모두와 다 친해지진 못했지만 나중에 편하게 연락해줬으면 좋겠어. 나중에 꼭 성공해서 만나자. 파이팅.
얘들아, 일 년 동안 함께해서 재밌었고 다음에 또 보자.
고등학교 삼 년 동안 재밌는 일 많아서 좋았고 나중에 다 커서 성공해서 행복하게 봤으면 좋겠다. 화이팅!
그래. 그래, 서른 살이면은 이제 너가 앞가림 정도는 할 수 있다고 생각한다. 예쁜 아내 만나서 행복하게 살고 네, 재밌게 살길 바란다.
어, 얘들아, 너희와 일 년 동안 함께 할 수 있어서 정말 행복하고 즐거웠던 시간이었던 것 같은데, 어, 졸업은 끝이 아니라 시작이니까 우리 다들 이제 잘 파이팅하자.
음, 나는 삼 학년 삼 반 십사 번 이찬우고, 일단 삼 학년 어, 애들 만나면서 재밌었던 부분이 많았던 것 같고, 어, 나중에 다 성공해서 나이 먹고 결혼해서 재밌게 한번 만나보자.
저 아가들 대학이 중요하냐? 어, 건강하고 재밌고 행복하고 좋은 친구 만들고 그런 게 좋은 거지. 서른 살 돼서 꼭 만나자. 수고했다. 성인 돼서도 만나야지.
내가 도중에 와가지고 막 그렇게 막 말 막 많이 못 섞고 막 그랬지만 그래도 나는 삼 학년이 재밌었어. 얘들아, 고마워.
음, 서른 살에 난 뭐 하고 있을지 모르겠는데 아마 내가 원하는 삶을 살고 있을겠지? 뭐 그대로만 살아. 그대로면 나는 평범한 게 좋으니까 아마 서른 살 때도 평범할 거야.
어, 일 년 동안 일단 어, 저희 잘 보살펴주신 강호쌤 감사하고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어, 일 년 동안 친구들이랑 재밌게 얘기하고 놀 수 있어서 고마웠고 어, 삼십 년 뒤나 이십 년 뒤에 다 성공한 모습으로 만나길 바랄게. 고마웠다, 얘들아.
삼십 년 뒤에는 잘하고 있을 거라 믿을게. 열심히 살면서 애들이랑 친하게 지냈으면 좋겠어.
어, 논어에서는 서른 살을 삼십이립이라고 하는데 그때 자립을 했을지는 모르겠지만 번듯한 직장 하나 가지고 노숙만 안 하면 성공한 삶이 아닐까. 그리고 뭐 가능하다면 여자친구도 사귀었으면 좋겠고 다들 잘 살았으면 좋겠고 뭐 어떻게든 되지 않을까.
어, 삼 학년 한 해 동안 공부도 열심히 하고 좀 재밌게 놀기도 하면서 어, 만족스럽게 보냈던 삼 학년 한 해였던 것 같고 이번에 졸업하고 더 열심히 살도록 하겠습니다.
Hello, my dear old friends, I'm truly begging sorry for this with myself. Have you seen my old friends? They told me we're heading somewhere in their white robes over the fake white wall. Hello, my dear old friends, is there any fine ending? Every road leads to an end. As we all know, this will end. Through these years, some rush off to the golden palace in their white robes. Time and Through the wall. So sad I can't say that I'm sad. Talk cheap smoking bitter. 정말 미안합니다. Wind flows from the left, remains in right. Just finished to build my wings. See you, I'll be there.
Dear my old friends who believe in their.